안녕하세요. 전북현대 조규성입니다. 네? 제 조규성의 이름 뜻이요? 아, 그거 알았는데 제가 까먹었어요.
아니, 그럼 그 자리에
패스. <laughs> 부담스러워서.
이런 질문.
세상에는 잘생긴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. 이거 근데 형들도 다 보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삼 위까지? 아니, 생각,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일 위 정호 형, 이 위 반석이 형. 아니, 다시 할게요, 다시. 아, 이게 근데 이게 좀 부담스러운데 이거 말하기에는 좀 제가 제가 감히. 네, 혁이 형이에요, 정혁. 일단 너무 잘 챙겨주세요. 네, 너무 편하게 방에서 좋은 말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, 네, 조언도 많이 해주세요. 아니요, 아직 못했어요. 봉동 구경은 했어요. 봉동 그냥 읍내? 저기 짜장면 먹은 것 같은데 사천성에서. 그리고 저기 삼겹살, 그 가마솥 삼겹살도 먹어봤고요. 없습니다. 머릿결이 진짜 너무 지금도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상해서 제 머릿결이 다시 못 돌아올 것 같아요. 그 저랑 친한 형이 노래를 냈는데 도비니라고, 그냥 도비니라고 치면 나오는데 그 노래 진짜 거의 맨날 반복 재생해서 듣고 있어요. 진짜 근데 좋아서 듣고 있어요, 그냥. <laughs> 아, 갑자기 또 까먹었는데. <laughs>
그러게요. 매일 듣는다면서요.
아, 그러니까요. 맨날 듣는데 까먹었어요. 잠시만요. 한번 생각해볼게요. 어, 이거밖에 안 듣는데 저 진짜 요즘에. 아, 진짜 이거 반복 재생해서밖에 안 들어요, 요즘에. 그리고 이거 듣고 유튜브 보고 그냥, 그리고 운동 나가고 그냥 그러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? 한번 듣고 와도 돼요?
틀고 한 소절 불러주셔도 돼요.
봐봐, 여기 봐봐. 뜨자마자 바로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냥 이거 켰는데 바로 있어요, 이게. 저 맨날 이것만 들으니까. <clears throat> 제가 하이라이트를 불러도 될까요? 그러면. 밤이 오려나 봐요. 그대의 표정이 많이 우울해. 난 마음이 아파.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. 나도 슬퍼요, 이런 상황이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 저 꼬리부터 먹어요. 스프 먼저 뜯습니다. 어, 좀 명상을 하는 게 있어요. 좀 경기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혼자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좀 생각하는 그런 버릇이 있는 것 같아요. 오형입니다.
네, 결혼하신 건데요.
네. <laughs>
그러잖아요.
네. 뭘 하든 응원해 줄 거고 그냥 네, 전 옆에서 도와주기만 할 겁니다. 어, 이 바지? 요즘 제가 자주 항상 입고 다니는 너무 편해서 그냥 조거 팬츠. 만약에 가게 된다면 뭐 누가 해준다고 그러면은 뭐 메이크업이랑 헤어 좀 바꿔가야 되지 않을까? 어, 그냥 신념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, 저만의. 그냥 뭐 딱히 이렇게 뭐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데 인생 쪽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냥 축구 선수로서는 직업이고 약간 제 삶이기 때문에 또 다른 이제 또 제가 다른 직업을 갖게 된다면 또 그렇게 또 살 거고 그냥 항상 행복하게 그냥 사는 것 같아요. 짱구? 딱히 있진 않았는데 그래도 그냥 서포터즈한테 가서 포효하고 좀 그러고 싶었는데 어제는 네, 그러고 싶었어요. 네. 지고 있는 상황에서 넣은 거라서 좀 그렇게 좀 처음 골 넣자마자 좋긴 했지만 그래도 막 계속 좋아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네, 좀 다음번에는 좀 좋은 상황에서 골 넣을 수 있게끔. 네. 어, 제가 집에서 진짜 자주 먹는 게 있는데 누나랑 그 오돌뼈 이렇게 주먹밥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<laughs> 그냥 코치님 뛰라는 대로 뛸 수 있습니다. 전북 와서 제가 계속 경기에 출전하는 것, 작년보다 어? 올해 잘하자. 음, 아니요, 따로 하는 건 없어요. 음, 중고등학교 때는 누나가 막 이렇게 뭐 해라 뭐 해라 해서 막 엄청 이렇게 막 바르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, 피부가. 그래서 그냥 스킨 로션만 어머니가, 어머니 쪽이 좀 피부가 되게 좋으셔서. 네. 네, 이제 K리그 개막이 얼마 안 남았는데 네, 첫 경기부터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네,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야마토입니다.